여러분, 여기 텀블러예요. 진짜 요즘에 제가 뿅 하고 빠진 아이가 이 친구거든요. 한 여기 있는 사백칠십 밀리리터에 여기 있는 이 텀블러를 무엇을 사용하면 아주 좋다라고 생각했냐면, 우리 그 보통 보면 블렌드를 갖고 있거나 뭐 하실 때 있잖아요. 여러분 주스 같은 거 만들잖아요. 토마토 주스. 그 다음에 뭐 할 때 그 우리가 보통 주스, 수박 주스 막 이런 거 많이 만들잖아. 그래 만들어서, 아니면 두유, 예, 두유도 만들어 가지고 냉장고에 싹싹싹 넣어놨다가 내 나갈 때 그냥 하나씩 들고 나간다든지 뭐 이럴 때 진짜 쓰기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토요일에 저희 한 멤버님이 여기 오셨는데요. 정수기 사러 오셨어요. 그래서 탁 보더만은, 어머니야 여기 조선간장 넣어놓으면 진짜 좋겠다. 어머 여기 참치액 넣어놓으면 너무 좋겠다 하면서 본인이 어 나 이거 몇 개 줘 이러면서 사갖고 가시는 거야. 그걸 보는 순간에 아 맞네 맞네 맞네. 진짜 왜 밀폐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잖아요. 딱 소리가 나거든요. 자, 그죠? 딱, 딱 소리가 나고, 또 열 때는 요 뒤에 또 홈을 만들어 놨어요. 홈을 만들어서 이렇게 딱 누르면은, 자, 요거 돌려 닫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꼭 닫으면 백 퍼센트 밀폐예요. 예, 진짜 하나 세동 안 하면 백 퍼센트 밀폐라는 거예요. 자, 네, 구천 원에 해드렸잖아요. 구천 원이면 보세요. 자, 삼백십 밀리리터 에코 물병도 팔천칠백 원입니다. 그냥 말아 닫는 거. 이 원터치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제가 뭐를 했냐면 소금. 자, 소금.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참치액. 예, 저는 액상 넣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 참치액. 그 다음에 여기에는 설탕. 그 다음에 여기에는 조선간장. 뭐 이렇게. 뭐 보통 보면 우리 젓갈도 있잖아요. 까나리 액젓, 참치젓, 조선간장 뭐 이렇게 그런 걸 액상 종류를 딱 집어넣어 놓으면은 주둥이가 위에 딱 튀어나와가 있어가지고 쓰기가 너무 좋겠더라고. 그래서 우리 냉장고에 주스라든가 우유라든지 이렇게, 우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천 밀리리터를 사시잖아요. 두 군데로 소분해서 넣어놓으면 훨씬 오래 갑니다. 왜? 뚜껑을 열지 않기 때문에 우유 맛이 변질이 없어요. 예, 그런 용도로서 사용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데, 컵도 여러분 여기에다 이렇게 원터치로 되어 있고 완전 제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시면은 콧잔등 두드리지도 않고 얼마나 좋은데 맛을 진하게 낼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뭐냐, 참치액젓. 요즘에 요게 또 비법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이게 딱 열립니다. 보세요. 네, 딱 참치액이, 자, 뚜껑을 열면 쫙 열립니다. 그러니까 제끼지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자, 요거 참치 액젓을 몇 스푼을 넣냐면 두 숟가락 하나, 두 숟가락. 네, 요 두 숟가락 넣으세요. 자, 요렇게 두 숟가락 넣으시고, 그 다음에 살포시 다져주시면은 딱 소리가 나면서 닦입니다. 자, 세상에 구천 원에 어떻게 이걸 구매를 할 수 있노? 말도 안 된다, 맞죠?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조선간장 한 스푼. 얘는 간은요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저는 조선간장이 좀 들어가야 좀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조선간장에 한 개도 없습니다 하시면 저한테 살짝 얘기하세요. <laughs> 그러면 예, 저 우리 엄마 앞에 조금 보내줄게요. 전부 다 보내달라 하면 안 되고. <laughs> 자, 네, 요렇게 조선간장을 요렇게 넣었어요. 자, 요렇게 하시고, 자, 다음은 뭘 하냐면은 콩나물을 넣으세요. 자, 교수님, 빵을 조금 할 때도 울트라프리 합니다. 맛이 달라요. 맞아요. 그죠? 예. 보리빵 같은 거 할 때도 너무 좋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콩나물을 스르륵 하고 넣어주세요. 네. 자, 한 봉지를 사면은 한 두 번 정도 해 먹을 수 있거든요. 아니면 좀 많이 하셔도 되고, 뭐, 그죠? 요렇게 지금 다 넣습니다. 네. 요렇게 넣으신 다음에 물을 가득 채울 필요 없습니다. 한, 예, 적당하게 조금 당길랑 말랑. 왜냐하면 얘가 지금 다시를 만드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익히게 되면 콩나물에 우러져 나와 있는 다시 지금 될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먼저 참치액, 조선간장, 마늘. 이게 다시예요. 자, 요렇게 하셔서, 자, 커버를 뒤집어 씌운 다음에, 자, 칠 분을 딱 돌리면 콩나물이 아삭, 아삭, 아삭하게 익어져 나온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짜자잔. 자, 보세요. 보세요. 국물이, 국물이 진짜 끝내주게 우러났잖아. 그죠? 네. 스피리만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세요. 이거 장갑을 거꾸로 꼈네. <laughs> 땡초를. 예. 좀 우리 아까 좀 칼칼하게 했다 했잖아요. 저는 조금 칼칼하게 좋더라고. 예. 요렇게 땡초를 왔다 갔다 요렇게 합니다. 자, 해놔 놓고 놨어. 그 다음 냉장고 넣어야 시원하잖아. 그러면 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넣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 있는 델리키퍼에다가 넣으세요. 자, 예. 델리키퍼에다가 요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델리키퍼에다가 자, 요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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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넣어주시게 되면, 자, 요렇게 넣어주시면은, 자, 깔끔하죠? 네, 깔끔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콩나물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아삭아삭해요. 정말 완전히 아가 있잖아요. 진짜 탱실탱실하게 정말 아삭아삭하게 되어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할 때 무엇을 해주느냐, 찬물을, 예, 여러분 냉장고에 시원한 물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시원한 물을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 올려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시원하게. 자, 시원하게. 그 다음에 여기 저는 얼음을 여기다가 넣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얼음도 맞아 넣자. 시원하게. 그러면은 자, 요렇게. 자, 보세요. 요렇게 시원하게. 자, 예. 요럴 때 여러분들 간은 뭘로 맞춰주느냐. 요렇게. 네. 요럴 때 간은 뭘로 맞추냐. 소금. 네. 여러분들 있잖아요. 네. 소금을, 자, 소금을. 뭐, 간은 또 여러분 취향껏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소금이 좋더라고요. 자, 소금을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요렇게 타주니까, 예, 간도 맞고, 그 다음에 뭐냐면, 여, 여러분들께 소금을 송송 뿌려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 이렇게 하시고요. 자, 다음은 나는 약간 새콤하게 먹을래 하시게 되면, 뭐냐면, 여기 있는 매실액기스나 여러분 식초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조금 넣어서 여러분들 드시게 되면, 정말로, 정말 끝내주는 여러분들 뭐를 드실 수 있느냐, 음, 콩나물 냉국을 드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